안녕하세요. 태플맘 어머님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태교수다 <laughs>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하냐면은요, 건강한 다이어트에 대해서 우리 수다 한번 떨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이에요. 일요일이고요. 내일 하루만 지나면 올해 이제 안녕하고 이천십구 년 황금 돼지띠 해가 다가와요. 아, 벌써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요. 뒤돌아보면 가장 좀 후회되고, 아, 내년에도 또, 또 이 계획을 세워야 되나 라고 하는 <laughs> 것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예요. 우리 새해 되기 전에 항상 새해 기-, 그 결심하는 것 중에 계획 중에 꼭 다이어트 들어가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님들. <laughs> 올해 제가 몸이 좀 안 좋고 그래서 몸이 많이 붓고 정체되고 뭐 그래서 살이 너무 많이 찐 거 있죠. 그래서 강의 때도 왠지 자신감이 없고 자꾸 좀 어디론가 숨고 싶기도 하고, 더더군다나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막 고민하면 주위에서 다 그래요. <laughs> 살 빼라, 살 빼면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아 진짜 정말 올해는, 아니 이천십구 년에는 정말 다른 거 말고 내가 다이어트 살을 좀 빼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 육아맘 어머님들은 어떠세요? 아유, 다 날씬하신데 사실은 그래도 출산하고 나면 한 일, 이 킬로그램 정도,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뭐 이렇게 남게 돼요. 그쵸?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남았는데 안 되겠어 하고 막 애를 쓰면 한 이, 삼 킬로그램 정도는 좀 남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좀 치열하게 다이어트를 해야만 원래 몸무게로 되찾을 수 있는 그 이, 삼 킬로그램인데요. 이, 삼 킬로그램 안 빼고 또 한 일, 이 년 후에 둘째 또 출산하게 되면 그게 또 이, 삼 킬로그램 이렇게 안 빠지게 되면은 금세 오 킬로그램가 나의 몸에, 엄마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래서 내년에, 음, 안 되겠다. 내가 다른 거는 몰라도 좀 건강해지기 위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머님들께 이렇게 제가 다이어트 하겠습니다 라고 공표를 해야만 아, 정말 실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태교수다로 건강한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건강한 다이어트라고 하면은 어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첫 번째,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갖는 거. 그 중에서 밤에 잠자는 시간을 제가 일하고 뭐 하다 보니까 두세 시 이렇게 잘 때가 참 많은데 그것부터가 아마도 저의 몸을 해치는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한 열한 시나 열한 시 반 정도에는 이제 잠을 좀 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조금 잠자는 시간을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 안으로는 좀 자는 거, 그 다음에 운동 좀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거. 그래서 운동센터도 좀 끊을까 싶은데 자신, 그것도 또한 자신이 없어요. 끊어놓고 또 안 다닐까 봐. 운동도 좀 규칙적으로 하고 간식 같은 거 제가 밀가루나 이런 빵 종류 되게 좋아하는데 간식도 좀 줄이고 하면 한 달에 한 이 킬로그램 정도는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순환이 되면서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머님들 우리 같이, 같이 해요. 건강한 다이어트는 어, 활기도 줄 수 있고 또 육아를 할 때 조금 더 활기차고 행복하게 할 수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 음, 아침, 점심, 저녁 뭐 꼬박 잘 챙겨 먹으면 좋은데 이렇게 타먹는 것 있잖아요. 뭐 단백질 파우더라든지 요즘에 맛있게 되어져 있는 타먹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맛으로 좀 준비해 놓고 저녁에는 타먹으려고 해요. 아니면 뭐 야채를 먹든지 해서 이런 식사 대용식으로 해서 좀 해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시로 이렇게 여기 오늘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수시로 이거 커피가 아니고요, 어머님들 레몬밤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보리차 같이 무난해요. 어, 너무 괜찮아서 주위에서 하도 이 레몬밤 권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laughs> 예전보다 살이 워낙에 많이 찌니까 주위에서 걱정들을 좀 많이 해주시기도 해서 레몬밤 좀, 어, 먹으라고 해서 한 일주일 전에 마트 갔더니 있더만요. 구수하니 괜찮네요, 어머님들. 혹시 어머님들 한번 구입해서 얼마 비싸지 않으니까. 저는 이제 여름에는 한참 까, 까르만시? 까르만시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뭐 해독작용도 있고 그래서 피부가 좋아지고 뭐 살도 좀 빠진다 뭐 이래서 워낙에 이제 열풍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도 냉장고에 있어요. 그랬다가 이제 겨울 되면서 까르만시보다는 저는 레몬밤을 먹고 있고요. 이제 뭐 간간히 중간중간에 공복인데 뭐 배가 고프거나 뭐 이럴 때 그냥 간식으로 웬만하면 견과류 이렇게 챙겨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아몬드, 그 다음에 브라질 너트, 그리고 잣 잣도 좋죠. 잣도 먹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더라? 캐슈넛인가? 뭐 이렇게 해서 호두도 준비하시면 돼서 이렇게 견과류는 한 네다섯 가지 종류로 해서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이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영양소 뭐 밸런스 맞춰주고 단백질 보충하고 뭐 이런 개념으로 한 하루에 두 번 정도 요만큼 요만큼 어, <laughs> 입 심심하고 할 때 그냥 이렇게 오물오물 해 먹으면 좋, 이렇게 이렇게 씹어 먹으면 좋으니까 견과류도 먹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음, 점심 먹고 나서 한 서너 시 정도 이렇게 배가 좀 고프더라고요. 그거는 규칙적으로 아마 정해진 시간에 밥을 잘 안 먹어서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아침도 먹고 점심도 좀 먹고 천천히 먹고 하는데, 어, 좀 많이 땡기고 자꾸 입맛이 돋는다 그러면 저는 이제 와이, 그 이게 뭐지? 와일드 망고 예요. 가루가 아니라 이렇게 아, 알로, 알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물하고 같이 그냥 한 알 뚝 먹으면 점심 먹고 나서 먹어보기도 했고, 어, 어, 아침하고 점심 사이에 먹어도 봤는데, 어, 제가 먹어본 결과 이 와-, 와일드 망고 같은 경우에는 그럴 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식욕이 너무 많이 땡긴다라고 할 때 이게 이 와일드 망고는 포만감을 확실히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꾸준히는 안 해봤는데 워낙 너무 많이 식욕이 땡겼을 때 제가 급하게 찾았던 게 이 와일드 망고인데 요거 먹으니까 확실히 포만감이 있어서 덜 먹게 되더라고요. 요것도 저는 이제 비상으로 좀 식욕이 땡기거나 할 때 이제 먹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음, 일본에서 되게 핫한 거잖아요. 탄수화물. 저는 밥 먹고 나면 요거 이제 먹거든요. 그 탄수화물 좀 이렇게 축적되는 거를 좀 방지해 준다고 해서, 어, 지인분이 일본에 가셨다가 이렇게 사다 주셔서 요게, 어, 열심히 <laughs> 준비는 많이 해놨는데 이제 새해가 되면 정말 조금 조금씩 생활 패턴도 좀 바꾸면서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데, 진짜 어머님들, 제가 어머님들께 이렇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니까 제, 저도 이제 양심이 있으니까 <laughs> 신경 쓰면서 좀 다이어트를 하겠죠. 그리고 한 달에 이 킬로그램인데 그쵸? 욕심내지 않으니까 저 좀 많이 응원해 주세-, 주세요. 그리고 서점에서 다이어트 식단에 관한 이렇게 책도 한 권 샀어요. 마음에 너무 들더라고요. 한 그릇 다이어트 레시피라고 해서 이 주 완성으로 돼서 하루 아침, 점심, 저녁 식단을 다 이렇게 레시피로 짰더라고요. 요것도 참고를 해서 좀 채소 위주로 해서, 어, 좀 식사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아도 힘들고 뭐 남편이 육아를 잘 도와주지 않고 독박 육아를 하시는 육아맘이 계셨다라고 하면 저하고 활기차게 건강한 다이어트 같이 동참하셔서 해보면 어떨까 해요. 태교수다 다이어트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저는 <laughs> 레몬밤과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